자, 안녕하세요. 양싸티비의 양싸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사실 제가 볼링 컨텐츠로 음, 유튜버를 시작한 지 한 달하고 조금 더 넘었는데, 빠르면 빠르다고 할 수 있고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. 어, 이제 곧 있으면 구독자 천 명에 달성을 하게 됩니다. 자, 저를 도와주신 상주분들도 계시고 또 뭐 많은 분들이 영상 검색을 하시다가 제 영상이 나왔겠죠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사실 구독자 천 명이 저한테는 큰 숫자로 다가왔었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유명한 프로도 아니었고, 아니고, 그리고 유명한 뭐 인스타에서 활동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과연 천 명을 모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제 영상의 퀄리티가 막 그렇게 높지도 않고 뭐 낮지도 않지만 여러분들이 뭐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을 받고 또 공감을 해주시고 그래서 구독을 해주셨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기존 구독자분들 그리고 새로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좋은 꿀팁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구독자 천 명이 될 때 영상 하나를 올릴 건데요. 그 영상의 주제는 국내 유일한 왼손 덤리스 그리고 오른손 덤리스 프로님 두 분을 섭외를 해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제가 왜 덤리스부터 여러분께 소개를 하게 되었냐면 일반인들, 남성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자, 일반인들이 볼링을 시작할 때 대부분 투핑거, 이 덤리스로 많이 시작을 합니다. 왜냐하면 앵글 각도 그리고 회전량 엄청나거든요, 이 덤리스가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따라하고 요즘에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. 근데 유튜버 영상에서는 덤리스 프로님들이 덤리스를 알려드리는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덤리스의 장점 그리고 덤리스의 단점, 이런 영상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을 위해서 덤리스 프로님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이 두 분 프로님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제가 뭐 많은 프로님들을 만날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꿀팁에 대한 영상을 준비할 예정이니까 구독, 제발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끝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것은 저 역시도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볼링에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을 드리고, 제가 한계가 있는 부분은 프로님들을 섭외해서까지라도 여러분들께 좋은 꿀팁 영상을 올릴게요. 사실 볼링 유튜버분들이 많아요. 뭐 프로님들도 계시고 선수분들도 계시는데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영상이 많습니다. 저 역시도 그 영상을 따라 해봤고 연습도 해봤습니다. 그치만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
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떨까 라는 생각을 갖고 다음 영상 컨텐츠는 이 영상 내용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을 때, 따라 했을 때 과연 내가 잘 따라 할 수 있을까? 여러분들도 잘 따라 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느낀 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많이 준비할 예정이니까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